존경하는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주민 여러분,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풍성한 추석연휴 보내십시오. 국민 여러분과 함께 헌법의 가치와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민 여러분께 희망과 용기를 드리는 국민의힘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으로서 꼼꼼히 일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미 관세협상에 따른 농민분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간담회를 열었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협상 이후에도 피해가 없으시도록 상황을 챙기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영남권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현장을 찾아 제도적 보완책과 지원 방안을 고민하면서 필요한 법안들을 발의하였습니다. 포항 영일만항 등을 활용한 북극항로 육성 등 우리나라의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해 여러 정책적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입법 활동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품격을 올리기 위해 돌아가신 참전 유공자분들의 배우자께서 생계 지원금을 지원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참전유공자법 개정안과 대한민국 주권을 지키기 위해 중국의 서해 구조물 설치를 규탄하는 결의안을 대표 발의하였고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산림재난방지법안으로 이 년 연속 국회 의정대상을 수상하였고 수상상금은 경북 산불지역 다섯 개 시군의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기부하였습니다. 한국여성유권자연맹의 우수 국회의원상과 법률소비자연맹으로부터는 전체 국회의원 중 삼 위, 국민의힘 내 일 위로 평가를 받아 이십이 대 국회 일 차년도 대한민국 헌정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모든 뜻깊은 성과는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주민 여러분, 우리 지역의 발전과 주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지금 세대보다 더 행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좋은 세상, 아이를 키우고 청년이 살기 좋고 지역 경제에 활력이 넘치는 우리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이 되도록 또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는 따뜻하고 행복한 지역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과 추석 연휴 기간을 맞아 그동안의 걱정은 모두 내려놓으시고 가족, 친지, 이웃분들과 따스한 정을 나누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행복한 추석, 여유로운 추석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